한 3, 4년 사이에도 정신 조금만 놓으면 정치인이 순식간에 옛날 사람이 돼버려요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 도태돼.
맞아요. 자기의 가장 영광스러웠던 순간 발전이 없어지거든요.
네.
그렇습니다.
대선 국면에서 가장 쪼그라든 정치인 중에 한 명, 40세 이준석입니다.
네.
어디 있나요?
개혁신당의 대선 한국항공대학교.
오른쪽 사진만 공개를 하면 주변에 사람이 많은 것처럼
하나 보이네.
오른쪽 세로 사진만 보면 그렇죠.
오, 그러네요.
예, 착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
예.
하지만 정작 왼쪽에 이제 제대로 찍은 사진들 보면 기자들이 더 많습니다.
이렇게 이게 현실이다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느끼지 않았을까.
그 댓글에 지금 0 40인데 0% 40라고.
<laughs> 아마 실제 대선이 되면 그 보수 후보를 찍기 싫어서 이준석으로 넘어가는 표는 좀 있을 거예요. 지지하는 표가 아니란 걸 본인이 알아야 될 텐데 그렇진 않을 것 같다. 계속해서 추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그래서 대선 후보라서 뭐 돈 걷는 거 후원회 개설했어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명칭을 펭귄 먹이주기 이런 걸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계속 그런 식으로 그냥 갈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지난 대선 때 이준석이 뭘 참신하게 했다 이런 것들이 얼마나 허황된 것이었는가 다시 한번 느끼고.
아, 그렇죠.